여러분 반갑습니다. 민지아빠입니다. 오늘 이야기드릴 종목은 단순한 테마주가 아닙니다. 이재명 정책의 중심, 정책 실현의 가능성이 가장 높은 기업, 바로 코나아이입니다. 요즘 시장에서 정책주는 이미 끝났다, 대선 테마는 반짝이었다는 말을 많이 들었지만요. 이건 정확히 말하자면 인맥 테마주의 이야기입니다. 이 코나아이는 좀 다릅니다. 이재명 대표의 정책 중 하나의 지역화폐, 민주당과 이재명 양쪽 모두 밀고 있는 공통정책, 실제로 정책 집행 경험이 있는 기업 코나아이. 오늘 이야기에서는 이 단순한 차트 분석이 아니라 이 기업이 왜 10만원까지밖에 갈 수 없는지, 이 정책 구조, 실적 메커니즘, 수급 흐름, 이 평단가 대응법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대선 테마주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이 뭔가 정치 뉴스만 따라가는 단타 종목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 이 대선 테마주는 두 가지 종류로 나눠집니다. 바로 이 인맥주랑요, 그리고 정책주입니다. 먼저 이 인맥주가 뭐냐면요, 이 특정 후보와 개인적인 관계가 있다는 이유만으로 움직이는 종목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어떤 회사의 대표가 후보의 이 고등학교 동창이라든가 예전에 보좌관을 했다든가 이런 식으로 연결입니다. 이건 말 그대로 이 루머성 호재입니다. 초기에는 그런 뉴스만으로 주가가 급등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정치적으로 예민한 이슈가 되기 쉽다는 거예요. 정치인과 엮여서 주가를 올리는 거 아니야? 라는 의혹이 생기면요, 바로 여론의 공격 대상이 되고 결국은 급락하면서 심한 하한가를 맞게 됩니다. 예를 들어 예전에 어떤 기업이 이 A 후보의 비서 출신이 대표다 라는 이유로 급등했는데 2주 만에 관련 뉴스가 사라지자 이 하한가로 바로 직행한 적도 있거든요. 반면 이 정책주는요, 이 특정 후보가 공식 공약으로 채택한 사업이나 이 사업 분야입니다. 그리고 이 공약이 당첨되면요, 실제 정부 예산이 배정이 되고 행정집행, 즉 실행까지 이어집니다. 이런 정책을 실질적으로 수행하는 업체가 이미 정해져 있는 경우 그 기업을 바로 정책 수혜주라고 하거든요. 여기서 질문이 하나 생기죠. 이 코나아이는 어디에 해당될까? 바로 이 정책주입니다. 그것도 가능성이 가장 높고 리스크가 낮은 정책주예요. 왜냐하면 이 지역화폐라는 정책의 중심이 있고 이 정책은 이재명 후보뿐 아니라 이 민주당 전체에서 공동 공약이며 실제로 경기도에서요, 이 해당 정책을 집행한 경험이 있고요. 그때 이 코나아이가 단독으로 시스템을 공급했기 때문에 이 코나아이는 이 인맥주 하나로 묶인 불확실성 종목이 아니라 이미 정부 사업의 파트너로 활동한 전기가 있는 정책 수혜 기업이고요. 향후에 정책이 다시 추진되면 직접 수익을 나눌 수 있는 구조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정책 테마주 중에서 이 공동정책이 더해져서 단독 수혜가 되고요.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갖춘 게 거의 없었는데 이 케이스가 바로 코나아이인 거죠. 자, 그러면 이 코나아이가 어떻게 돈을 벌고 있는지, 즉 이 지역 화폐가요, 매출 구조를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이 지역화폐가 뭐냐? 지역화폐는요, 이 지방자치단체가 지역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발행하는 디지털 상품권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 서울이나 경기도 지역에서 경기를 살리자면서 시민들에게 이 10만 원짜리 지역화폐를 지급하면요, 이 전통시장이나 이 동네 가게 쓸 수 있는 거죠. 이걸 운영하려면 이 모바일 앱이랑요, 카드 시스템, 그리고 이 결제 단말기, 그다음에 이 거래 확인, 그리고 이 정산 시스템, 등이 필요하고요. 이걸 만들어주고 있는 회사가 바로 이 코나아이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요, 이 시장에서 코나아이가 거의 독점입니다. 다른 경쟁사가 없어요. 코나아이가 대부분의 지자체를 사업을 따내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돈을 어떻게 벌까? 이 지자체와 시스템 운영을 계약 체결하는데요. 이 플랫폼 수수료, 그다음에 이 정산 수수료, 그리고 이제 이 운영관리비 등을 청구해서 그다음에 대부분의 계약이 선불 지급되거든요. 근데 이 계약금이 먼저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이 현금이 빠르고 안정적이에요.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이 코나아이는 단순한 포스 단말기 파는 업체가 아닙니다. 그건 기계나 몇 대나 팔고 끝내는 모델이죠. 이 코나아이는 훨씬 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지역화폐 예산이 들어오고 흘러가는 과정의 모든 중간 통로 역할을 하면서요, 지역 예산이 현장에서 집행되기 전 가장 먼저 거치는 플랫폼이에요. 즉 그냥 기술업체가 아니라 이 예산이 출발하는 게이트웨이라고 합니다. 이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코나아이가. 그래서 실적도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과거에는 이 적자 기업이었는데 최근 몇 년 사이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을 했고요. 연매출 1,000억 돌파했습니다. 시가총액은 5천억 정도 되고요. 이제는 여러 금융기관 API까지 확보하면서 이 지역화폐를 넘어서 핀테크 인프라 기업으로 확장 중입니다. 이 한마디로 정리하자면요. 이 코나아이는 이제 그냥 단말기 회사나 핀테크 스타트업이 아니라 이 지자체에서 예산을 받은 플랫폼이자 이 정책을 실제로 움직이게 하는 기술 파트너까지는 위치까지 올라온 건데요. 이재명 후보는 말로만 지역화폐를 얘기한 게 아닙니다. 이미 지자체 도입 및 시범 운영까지 끝냈고요. 이 코나아이라는 실제 파트너까지 확보한 상태입니다. 정책 구조를 살펴보면요. 지역 소상공인 지원이라는 명분으로 이 정부에서요, 이 지역화폐 형태로 이 시민들에게 환급하는 이 코나아이는 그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고요. 이제 이 수수료랑 운영비랑 계약비 등으로 이제 안정적인 수입이 확장됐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제 민주당에서 공동 공약이 돼버렸고요. 이재명 단독 공약이 아닙니다. 이 정권은 바뀌어도 살아남을 확률은 올라가고요. 이게 실제로 토론회에서 이 코나아이를 언급했는데 이게 정책 연관성의 최상입니다. 이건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이미 수혜 경험이 있는 실체 있는 정책주라는 거죠. 네, 이 현재 주가 위치와 고점 분석, 그리고 이 적정한 평단가 구간까지, 그리고 이 신규 매수 타이밍까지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이 단기분들은요, 이 변동성이 큰 구간에서 평균 매입 단가를 한 3만원, 3만원에서 한 3만 5천원 정도 이 사이에서 설정하시는 게 바람직하고요. 이는 이 최근 조정과 구간의 저점에 근접한 수준으로 이 리스크를 줄이면서요, 반드시 반등 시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중장기 분들은 회사의 성장성과 기술력을 고려했을 때 이 35,000원에서 4만원 수준에서 이 평단가는 중장기적으로 유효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정부 정책 변화에 따른 이 리스크를 감안하면서요, 분할 매수를 통해서 이 평균 단가를 조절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 신규 매수분들은요, 1차 매수 때 주가 5,000원, 주가 35,000원 이하로 하락하실 때요, 1차 매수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는 최근 조정 구간의 저점에 근접한 수준입니다. 그다음에 이 2차 매수 때요, 이 주가가 한 3만원 이하이실 때 이 추가 하락한 경우에 2차 매수를 통해서 이 평단가를 낮추시는 전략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3차 매수는요, 주가가 25,000원 이하일 때 급락했을 때 추가 매수를 통해서 이 장기 보유를 고려해 볼 수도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 평단은요, 기억보다 이 행동으로 바꾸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세 가지 흐름을 말씀드릴 건데, 이 시장이랑요, 정책이랑 이 수급, 이 세 가지 흐름 여러분들이 일치할 때 바로 수익권입니다. 네, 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코나아이는요, 이재명의 핵심 정책 그리고 실제 경험이 있는 기업이고요. 그다음에 정책 수혜 구조가 명확합니다. 이 기대감이 실적에서 확장성까지 모두 갖추었고요. 이 대응 전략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고점에 계신 분들은요, 손절은 금지하시고 이 반등 시 분할 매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신규분들은 분할 매수로 리스크 관리하시고요. 그다음에 이 중기분들은 이 대선 직후 2차 파동 노려주시는 게 나을 것 같고, 그리고 이 정책이 발표될 시요, 뉴스를 꼭 확인하시고 이 비중을 확대하는 걸 고려합니다. 그리고 지금 가야 할 종목을 미리 담아야 하는 시점입니다. 이 정책주, 특히 이 이재명 정책주는요, 가장 앞에 있는 이 코나아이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제 자, 여러분들 제가 정말 중요한 이야기 하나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제가 이 수많은 투자자들과 함께 실제로 적용하고 있는 전략인데요. 바로 이 97%의 확률 매매 전략입니다. 주식을 하다 보면 우리는 크게 두 가지 앞에 놓입니다. 첫 번째, 한 번에 이 대박을 노리는 3% 투자입니다. 급등 테마주, 상한가 종목, 단기 작금주 이런 것들이요. 맞으면 큰 돈을 벌죠. 근데 틀리면 계좌가 반토막이 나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이 매일매일 꾸준히 수익을 쌓아가는 97% 투자입니다. 작지만 확실한 수익, 복리 효과로 계좌는 서서히 그러나 안정적으로 커집니다. 저는 이 97% 확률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주식은 꾸준함이거든요. 근데 이 97% 전략의 장점이 뭘까요? 첫 번째, 매일매일 수익을 쌓을 수 있습니다. 시장을 잘 읽고 뉴스 흐름과 수급만 잘 분석하면요, 급등주가 아니더라도 1%에서 3%씩 안정적인 수익이 나와요. 두 번째, 이렇게 쌓인 수익은 복리로 불어납니다. 수익을 다시 투자에 넣으면 작은 돈도 시간이 지나면서 큰 계좌로 자랍니다. 세 번째, 그렇게 모은 수익금은요, 이제 정말 확신이 있는 3% 대박 기회를 투입하는 거예요. 리스크를 줄이면서 기회를 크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이죠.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 전략을 단순히 혼자 쓰고 있는 게 아닙니다. 매일 아침 그리고 장중에 이 텔레그램에서 실시간으로 브리핑 드리고요. 종목 추천도 진행드리고 있어요. 당일에 어떤 종목이 주목받고 있고 어떤 뉴스가 올라왔고 오늘은 또 어떤 구간에서 매수, 매도 포인트가 나오는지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시고 하루에 한두 번씩 꾸준히 수익 인증도 올라오고 있어요. 혹시 참가하고 싶은 분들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 010-8317 4916 번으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제가 텔레그램 방 바로 입장시켜 드릴게요. 딱 한 번의 행동이 여러분들의 투자 패턴을 완전히 바꿔드릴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 정책 이슈, 대선 이슈, 국제 뉴스가 계속 터지는 장에서도 이 감이 아니라 데이터와 확률로 움직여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 제가 여러분들께 드린 이 97% 전략, 바로 이거죠. 다음 파트에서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따로 준비한 주식 매매 노하우 비밀 자료, 이 바로 보물에 대해서, 바로 이 보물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이슈, 전략, 수급, 그리고 제가 실전에 사용하는 이 97% 수익 전략까지 모두 소개해 드렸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오늘 영상 보신 분들 중에서 이 구독자님들만 위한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어요. 제가 이 수년간 시장에서 직접 부딪히면서 경험하고 기록하고 검증한 실전 매매 노하우를 담긴 자료예요. 안에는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 뉴스를 어떻게 해석해야 수익이 되는가. 단순히 뉴스 제목만 보는 게 아니라 이 숨어있는 재료와 의미를 읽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 두 번째가 정책. 이 정책 테마 흐름을 읽는 기술도 있어야 되는데, 정책주는 단기 반등도 있지만 이 중장기 테마 흐름을 파악하셔야만 진짜 수익이 납니다. 그 다음에 이 단기 매매, 기업의 분석을 동시에 직장인도 할 수 있는 하루에 10분 매매법, 그리고 이 장기 투자할 때 체크해야 될 기업 분석 포인트, 그리고 이 네 번째, 공시자료를요 투자 정보로 바꾸는 방법이 있습니다. 공시는 단순한 발표가 아닙니다. 그 안에 담겨있는 이 시장의 시그널까지 잡아내는 방법까지 담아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한 참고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이 투자 인생을 바꿔줄 나침반이 되는 겁니다. 제가 직접 쓰고 매일 적용하고 있는 내용들이니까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여기에 있는 이 번호 있죠? 010-8317-4916으로요. 이 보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딱 한 번 신청하시면 앞으로 평생 언제든 이 투자 길잡이로 삼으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주식이 어렵다고들 하시죠? 하지만 그건 제대로 된 방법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제가 가진 이 보물 같은 정보, 오늘 영상을 보신 분들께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혹시 아직까지 이 좋아요랑 구독 안 누르신 분들 있으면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